어머니가 급성 담낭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. 칠십육 살. 바로 수술해야 한다고 했죠. 큰오빠한테 전화했어요. 오빠, 엄마 수술하신데 보호자 와야 해.
막내야, 미안한데 나 지금 중요한 회의 중이야. 너라도 가 있어.
큰언니한테도 전화했어요. 언니, 엄마.
애들 학원 데려다 줘야 해. 내일 가볼게.
결국 저 혼자 수술실 앞에서 기다렸어요. 다섯 시간 동안 수술은 잘 됐지만 회복이 더뎠어요. 한 달 입원 예정. 큰오빠가 문자 보냈어요.
병원비 보낼게. 간병은 내가 좀 부탁해.
큰언니도요.
미안해. 애 둘 키우느라 시간이 없어.
저는 회사 휴직하고 매일 병원 갔어요. 세수시켜드리고 밥 먹여드리고 밤에는 침대 옆에서 잤어요. 어머니가 제 손 잡으며 말씀하셨어요. 막내야, 힘들게 병간호 해줘서 정말 고맙구나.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. 큰오빠랑 큰언니는 퇴원 날에야 얼굴 비쳤어요. 어머니 퇴원하고 삼 개월 뒤 큰오빠한테서 전화 왔어요.
엄마가 유언장 작성하셨대. 변호사 사무실로 오래.
가보니 큰오빠 큰언니가 벌써 와 있었어요. 변호사가 유언장 읽었어요.
전재산 십이억 삼천만 원 중 십이억은 막내딸에게 상속한다. 큰아들과 큰딸에게는 각각 오백만 원씩만.
큰오빠가 소리쳤어요.
엄마, 이게 뭐예요? 십이억을!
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. 내가 죽을 뻔했을 때 너희는 어디 있었니? 큰언니가 울었어요.
엄마, 우리도 바빴잖아요.
바빴어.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왔잖아. 막내는 회사 휴직하고 날 돌봤어.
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요. 오백만 원이 뭐예요?
어머니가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. 너무해? 너희가 더 너무했어. 돈 보낼 때는 효도한다고? 진짜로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게 효도야. 큰오빠랑 큰언니는 아무 말도 못하고 나갔어요. 부모가 원하는 건 돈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걸 느끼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